예, 저 같은 경우는 앱을 배포하기 위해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올리기 위해서 기본적인 파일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전 실습에서 준비했던 AAB 파일도 좀 갖다 놨고요. 예, 그 다음에 플레이스토어에 올릴 때 몇 가지 어떤 문자 정보도 입력이 돼야 되지만 이미지 정보도 좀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앱이 실행됐던 화면을 캡처링한 뭐 이런 이미지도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앱의 뭐 대표 이미지라든가 아이콘 이미지, 그래서 교재에도 좀 써놨습니다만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원하는 사이즈대로 이런 이미지가 먼저 좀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뭐 실전용으로 만약에 앱을 배포하신다라고 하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어떤 이미지가 좀 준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앱을 구동시켰던 이미지가 뭐 저는 두 장만 준비했습니다만 뭐 여러 장일 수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핸드폰에서만 캡처 받은 게 아니라 뭐 9인치, 뭐 태블릿에서 동작했을 때의 어떤 이미지라든가 뭐 이런 이제 다양한 이미지들이 좀 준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앱을 올리기 위해서 파일을 먼저 준비한 게 되겠고요. 자, 플레이스토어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play.google.com, 예, google.com, 그 다음에 콘솔, 뭐 이 화면이 되겠는데요. 예, 뭐 교재도 써놨습니다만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기 위해서 개발자 입장에서 이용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플레이스토어에 개발자 등록이 돼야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테스트용으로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전에 등록했던 거를 그대로 쓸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처음 하신다라고 하면 일단 구글 계정, 그러니까 지메일 같은 계정을 먼저 하나 가지고 계시고요. 뭐 지메일 계정이야 되게 쉽게 우리가 얻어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지메일 계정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플레이스토어에 개발자로 등록을 할 때 처음 등록이다라고 하면 뭐 몇 가지 정보, 개발자에 대한 정보 및 그 다음에 $25, 그러니까 신용카드 번호 입력해서, 예, 그래서 개발자 등록까지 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미 돼 있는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플레이 콘솔로 이동하자. 그러니까 개발자 콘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콘솔로 이동을 좀 해보면 되겠고요. 예, 제가 들어왔을 때 저의 이제 플레이 콘솔의 첫 화면이 되겠는데요. 뭐 워낙 테스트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지저분해요. 예, 그런데 어쨌든 새로 한번 앱을 등록한다라는 가정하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앱 만들기 버튼이 보이네요. 예, 그래서 이 앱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서 시작이 되는 건데요. 저도 테스트 때문에 이 플레이 콘솔을 자주 들어갑니다. 예, 그런데 당연하지만 구글의 어떤 플레이스토어를 운영하는 정책에 의해서 메뉴 구성 및 그 다음에 입력해야 되는 이런 정보들이 수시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어떤 메뉴라든가 이런 등록사항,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실 때는 약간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 예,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 않나 싶습니다. 뭐 예로 들자라고 하면요.
최근에 와서 또 입력돼야 되는 사항 중에 하나가 코로나와 관련되어 있는 정보를 입력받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앱이 뭐 코로나의 어떤 것들을 추적하거나 어떤 정보를 주는 앱이냐, 이런 것들을 이제 개발자가 앱을 등록하면서 입력해야 되는 이런 사항, 이런 것들이 수시로 바뀔 수 있는 거다라는 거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앱 만들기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예, 그러면 앱 이름을 하나 달라라고 하네요. 그래서 테스트 앱, 뭐 적절하게 저는 테스트용이니까 이름 하나 그냥 입력해 보도록 하고요. 뭐 언어 선택할 어느 언어로 서비스되는 앱이냐 뭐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그냥 한국어 선택을 하겠습니다. 게임이냐 일반 앱이냐, 뭐 아마 게임으로 선택하면은 추가 정보가 아마 입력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냥 저는 앱이다 라고 하고요. 이게 이제 유료로 유저에게 배포되는 앱이냐 무료냐. 예, 근데 유료로 선택하면 또 뭐 추가 정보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무료다 뭐 이런 정도고요. 그 다음에 자신들의 어떤 정책이나 뭐 이런 것들을 준수할 거냐. 그래서 체크박스 2개 체크해서 일단 앱 만들기를 해줘요. 이렇게 앱 만들기를 하면은 지금 상황은 앱을 그냥 하나의 어떤 이름으로 그냥 앱을 하나 만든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 이제 여기에다가 각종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원하는 정보들을 쭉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상당히 많은 정보들을 우리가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필수로 입력해 줘야 되는 정보들이 좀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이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뭐 왼쪽 메뉴에서 들어온다면 대시보드가 되겠죠. 예, 여기에 보면은 이제 뭐 앱을 등록하면서 뭐 테스트를 진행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앱에 대한 설정, 앱에 대한 출시 정보, 뭐 이런 정보가 되겠는데요. 예, 이 중에서 저는 코어로 입력해야 되는 앱 설정 부분. 할 일 보기를 클릭을 해봅니다. 이거는 지금 이쪽에 있는 부분을, 이쪽에 있는 부분에 어떤 여러 가지 메뉴가 좀 있고요. 이 메뉴에서 뭔가 정보들을 쭉 설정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예, 그런데 자주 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와 보면 정책에 따라서 이 메뉴가 좀 자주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상황에 맞춰서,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올리셨을 때는 저랑 메뉴 구성이 약간 다를 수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시키는 대로 하나하나 한번 해보죠. 그래서 개인 정보 처리 방침 설정 눌러주고요. 뭐 하나의 URL을 좀 쓰라고 하니까 여기다 URL 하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임의의 어떤 URL을 입력을 해주고요. 하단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눌러줘요. 예, 그러면 이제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대시보드로 가고요. 예, 그 다음에 앱 액세스 권한 쪽. 예, 그래서 전체 뭐 일부 기능이 제한이 되냐, 아니면은 모든 권한 제한 없이 모든 것들이 다 이용이 가능하냐. 예, 이런 거예요. 저는 이제 모든 게 다 이용 가능한다고 선택한 다음에 저장 버튼 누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대시보드.
예, 그 다음에 광고와 관련되어 있는 거. 그래서 앱에 광고가 있냐 없냐. 저는 아니요, 없습니다를 선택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요. 예, 다시 대시보드. 예, 그 다음에 컨텐츠 등급. 예, 뭐 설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사항을 집어넣으면은 컨텐츠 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문을 시작을 해줘요. 예, 그래서 뭐 이메일 주소 하나 입력을 일단 해주고요. 예, 그 다음에 뭐 게임이냐 아니면 소셜이냐. 저는 그냥 다른 모든 유형의 앱이다. 그리고 다음 눌러요. 예, 그 다음에 뭐, 예, 뭐 포함이 돼 있냐, 뭐 어떤 이제 컨텐츠가 포함이 돼 있냐, 아니요. 예, 그 다음에 뭐 이것도 사용자와 상호작용해서 컨텐츠를 교환하냐, 아니요. 예, 그 다음에 뭐, 예, 앱의 초기 이제 앱 다운로드 일부가 뭐 앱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컨텐츠를 추천하거나 홍보하냐, 아니요. 저 다 아니요라고 할게요. 예, 그래서 아니요를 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엔진도 아니고 뭐 뉴스 쪽도 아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최종 이제 설문을 여기에 저장 버튼을 눌러줘요. 예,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제 다음 버튼이 활성화가 되고요. 그 다음 버튼을 누르면 예, 제가 입력한 어떤 설문에 의해서 각 국가의 앱의 등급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쭉 내리다 보면은 이제 뭐 대한민국에서는 만 3세 이상, 예, 이용 가능한 등급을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제출을 해줘요. 예, 그러면 이제 컨텐츠 등급이 끝났고요. 예, 그 다음에 타겟층. 예, 그래서 만 18세 이상이다. 예, 그리고 다음 눌러주고, 예, 어린이의 관심을 끌 수 있냐? 그런 거 없다. 예, 그리고 다음 눌러주고요. 예, 그 다음에 뭐 그냥, 예, 저장하죠. 예, 저장하고 다시 대시보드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뉴스 앱이냐? 예, 아니다. 아, 우리는 뉴스 앱도 아니다. 저장. 예, 그 다음 코로나와 관련돼 있는 거. 예, 그래서 뭐 코로나 추적이냐? 뭐 그런 거와 전혀 관련이 없다. 예, 선택하고 저장 눌러줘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데이터 보안과 관련돼 있는 부분. 예, 그래서 쭉 내리고요. 다음 버튼 누르고요. 예, 그 다음에 뭐 데이터 유형을 수집하거나 공유하냐? 아니다. 예, 다음 누르고, 예, 그 다음에 그냥 제출. 예, 이렇게 하고 다시 대시보드로 돌아갑니다. 예, 그 다음에 정부 앱. 뭐 정부와 관련돼 있는 앱이 아니다. 예, 아니다. 예, 저장. 예, 그런 다음에 다시 대시보드. 예, 그리고 이제 앱이 분류되어 있는 표시 및 방법 관리라고 해서 앱 캐테고리 선택 및 뭐 세부 연락처. 예, 그래서 앱이다. 예, 앱이다. 캐테고리는 그냥 교육으로 할게요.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줘요. 태그 등록 안 할 거고요. 이메일 주소만 필수네요. 그래서 이메일 주소를 하나 써줘요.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을 눌러줘요. 예, 그러면 이제 끝난 것 같고요. 다시 대시보드로 갈까요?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마지막에 스토어 등록 정보 설정, 예, 이 부분이 되겠죠. 예, 그래서 앱 이름이 있고요. 간단한 설명, 뭐 원래는 멋지게 좀 줘야 되죠. 예, 그냥 저는 다 테스트로 예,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미리 준비했던 파일들을 업로드 시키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미리 준비했던 예, 앱 아이콘 이미지 하나 예, 등록을 해주고요. 예, 등록이 됐죠. 그 다음에 그래픽 이미지도 준비되어 있는 거 업로드 시켜주고요. 예, 등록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리셔서 이제 어플리케이션 실행, 예, 스크린샷 찍은 거. 그래서 휴대전화 쪽 거 그냥 두 개, 예, 준비했던 거 업로드 시켜주고요. 예, 그 다음에 7인치 태블릿. 원래는 이제 7인치 태블릿에서 어플리케이션을 테스트했던 스크린샷을 준비하는 게 맞는데, 예, 저희는 그냥 핸드폰 거 그냥 올릴게요. 간단한 테스팅이니까. 그래서 7인치 태블릿을 위한 스크린샷, 예, 올려주고요. 예, 그 다음에 10인치 태블릿, 예, 스크린샷도 올려주고요. 예, 마지막으로 이쪽에도 이미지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예, 이렇게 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줘요. 저장할 수 없는 상황이 있네요. 잠깐 볼게요. 이쪽은 스크린샷이 4개가 필요하네요. 예, 테스트용이니까 그냥 2개 똑같은 거를 더 추가해서 총 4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자, 이런 상태에서 저장을 해줍니다. 예, 다시 대시보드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면 앱을 위한 기본적인 정보는 다 등록이 된 건데요. 이 앱의 파일이 AAB 파일이죠. 아직 저희가 AAB 파일은 올리지 않았습니다. 예, 그 얘기는 실제 앱을 위한 어떤 정보만 등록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AAB 파일을 포함을 시켜서 앱을 좀 출시 준비를 해줘야 되죠. 대시보드 화면에 이제 하단에 보시면은 예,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앱 게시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여기 있는 대로 국가 및 지역 선택, 어느 국가에 이제 앱을 예, 게시할 거냐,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국가 지역 추가를 눌러볼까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저는 뭐 대한민국만 선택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좀 선택을 해주고요. 예, 그런 다음에 다시 대시보드 밑에 오면은 이제 뭐 새 버전 만들기. 예, 그래서 새 버전 만들기. 여기 버튼도 있고요. 여기 링크도 있고요. 그래서 눌러요.
예, 그러면 AAB 파일을 업로드 하라라고 돼 있죠. 그래서 준비했던 AAB 파일을 여기다 업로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던 AAB 파일을 여기다가 업로드 시키죠. 예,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출시명, 뭐 버전 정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출시 노트 뭐 적절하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이런 상황을 저장. 예, 그런 다음에 이제 그러면 입력할 건 다 입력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버전 검토를 누르면 실제 앱이 정상적으로 서비스 될 수 있는 건지를 판단해서 유저에게 보이거나 아니면 거부당하거나 뭐 이렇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뭐 버전 검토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앱 배포가 끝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실습은 여기까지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